할렐루야. 1월 15일 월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하늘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59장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59장입니다. 찬송가 359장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6장 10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6장 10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271쪽에 있습니다. 신명기 6장 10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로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참된 주인이시며 우리의 참 소망 되신 하나님께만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원하고 그 말씀을 따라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상황과 그 선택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바를 선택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하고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하루 가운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신명기 6장 10절에서 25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6장, 신명기 6장을 읽었는데 신명기 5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 앞에 그 무서워 두려워 떨면서 모세에게 중재자가 되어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게 하지 말고 모세 당신이 하나님께 먼저 듣고 그 들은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한 것입니다. 모세는 그런 백성들의 요청을 받아들였고 하나님께 받은 그 말씀을, 구체적인 말씀들을 백성들에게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이제 신명기 6장부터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크게 세 가지 하나님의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줍니다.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명령을 살펴볼 것인데 첫 번째 명령은 10절부터 13절까지에 나옵니다. 먼저 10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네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으로 너희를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그 땅에 들어가면 너희가 건축하지 않은 크고 아름다운 성읍들을 얻을 것이고 너희가 채우지 않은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을 것이고 너희가 파지 아니한 우물도 얻게 될 것이고 너희가 심지 않은 포도나무와 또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되어 배불리 먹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단순히 그 땅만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크고 아름다운 성읍, 집, 소산물도 풍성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지켜야 될 하나님의 명령이 등장합니다. 12절에서 13절입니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로움으로 배가 불렀을 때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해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람이란 존재는 참으로 연약하고 또 간사한 존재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광야와 같이 힘든 시간을 보낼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우리의 삶이 조금이라도 살기 편해지고 조금이라도 괜찮아지면은 금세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더 최악인 것은 이 괜찮아진 상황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은혜와 이런 복, 이런 평강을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지금 평화로운 이 삶에 취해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도 그렇게 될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마음껏 누리며 배불리 살게 됐을 때 하나님을 쉽게 잊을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조심해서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지금 모세를 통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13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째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둘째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셋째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부터 살펴보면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 마음속으로, 우리 내면에서부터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말을 합니다. 또한 이러한 내면이 바탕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이러한 내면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존경과 사랑이 외적으로 드러나 하나님을 향한 존경과 사랑을 이렇게 우리의 외면으로 드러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의 표현으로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권위 아래 두며 하나님 앞에서 행할 것, 이런 것을 다짐하고 또 고백하는 것을 말을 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배불러졌을 때 조심하고 하나님을 잊지 않아야 되는데 그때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되냐? 첫째로는 하나님을 경외함, 내면적으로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김, 내면을 바탕으로 외적으로도 하나님을 향한 존경과 사랑을 드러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함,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서 자신을 내가 주인 돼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하나님의 권위 아래 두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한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그 풍요로움에 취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에 취해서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적으로 또 외적으로 삶의 모든 부분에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이었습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는 항상 나의 내면 또 외면 모든 삶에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특별히 내 삶이 힘들 때가 아니라 나의 삶이 살만해졌을 때 이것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삶이 살만해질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기가 너무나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우리는 나의 삶을 돌아보며 항상 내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야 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내 삶이 지금 좀 괜찮다, 어떤 문제나 특별한 어려움이 없다 라고 생각이 될 때면은 더더욱이 내가 지금 하나님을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내적으로 외적으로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러한 점검 끝에 내 삶의 어떠한 영역에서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삶의 자리자리에서 하나님이 잊혀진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이 발견되신다면 그 부분에서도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돌이킴이 있을 때 하나님을 잊었던 그 자리에서 다시 그 자리를 하나님으로 채우는 그러한 돌이킴이 우리의 매순간 삶의 자리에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갔을 때 지켜야 될 하나님의 두 번째 명령이 14절부터 19절에 나옵니다. 14절부터 보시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은 주변에 있는 백성들을 따라서 그들이 섬기는 신들을 섬기면 안 됩니다. 우상을 숭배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했을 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서 그들을 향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이렇게 하나님은 다시 한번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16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다른 신들을 섬기면 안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시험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하나님, 이거 하나님이 하실 수 있나 모르겠네요. 이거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라는 태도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단순히 가나안 땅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어떤 상황이 다가올지라도 심지어 그 주변에 있는 백성들이 섬기는 그 신들을 섬기는 게 더 좋아 보일지라도 그들이 섬기는 신을 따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다른 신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때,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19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복이라고 말할 때 그 복에 대한 개념을 내가 생각하는 복으로 생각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을 생각할 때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얻는 것, 우리 일이 다 잘 풀리는 것, 이런 것들을 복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19절 끝부분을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우리 삶에 신실하게 이루어지는 것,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받는 복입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전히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때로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이 더 의지가 될 때도 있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로 마음의 안심을, 위안을 삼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 본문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이 의지하고 세상이 섬기는 다른 신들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섬겨라, 이렇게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신실하게 이루어지는 그러한 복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신실한 복을 놓치지 않고 모두 받아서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지켜야 할 하나님의 세 번째 명령이 20절부터 25절까지 나옵니다. 20절부터 보시면 모세가 이렇게 말을 하죠. 후일에 시간이 지나서 너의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하나님의 구원 사건을 경험하지 못한 이 자녀 세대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물어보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하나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가 보는 데서 크고 놀라운 기적들을 애굽과 바로의 집에 행하셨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 애굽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고 명령하셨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라고 말을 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규례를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항상 복을 받고 누리게 하려는 것이다. 이러한 것들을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것은 다음 세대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은 무엇인지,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을 때 우리가 받게 될 복은 무엇인지, 하나님을 모르는 자녀들에게 가르쳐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먼저 1차적으로는 내가 먼저 하나님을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전인격적으로 신뢰하고 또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신앙이 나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들, 그리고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들 뿐만이 아니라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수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항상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우리만 받아 누릴 것이 아니라 그 복이 필요한 자들에게 나눠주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복은 하나님께서 하는 일이, 우리가 하는 일이 다 잘 풀리고 잘 되는 그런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들을 신실하게 이루어 주시는 그러한 복입니다. 그러한 이루어 주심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복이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여 주셨고 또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인데 이것을 우리만 누리지 않고 우리를 통해 그 복이 우리 주변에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내적으로 또 외적으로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자리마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항상 하나님만을 섬김으로 하나님이 풍성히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복을 우리만 받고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의 신앙을 전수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너무나 잘 풀리고 평탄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가 주의하고 조심하여서 우리의 내면적으로 또 외면적으로 우리가 있는 그 삶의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하늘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마음에 위로를 주고 또 우리 마음에 안심을 주는 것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의 것들이 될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선이 다른 곳으로 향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다가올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그 모든 말씀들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신실하게 이루어지는 그 복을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복을 우리만 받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가 믿고 있는 바 이 신앙을 잘 전수하여 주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우리 삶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그 삶을 오늘 하루도 살아내시길 소망합니다. 그때 그러한 삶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를 우리 삶 가운데 이루시는 그 신실한 은혜, 그 복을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받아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